이보다 재미있는 철학은 없다. 우리 삶에 울림을 주는 이야기들을 깔깔깔 웃으면서 유쾌하게 들어봅니다. 철들지 않은 어른들의 인생 학교 박구용.
왔구용.
<laughs>
<laughs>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laughs> 자, <laughs> 노래 못해요.
노래를 잘하네. 아, 그래요?
네시상륙작전 최장군입니다. 정신적 스승 전남대학교 철학과 박구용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박구용입니다.
오늘이 스승의 날인데요. 분위기가 과거랑은 많이 다르죠. 스승의 날.
과거랑? 과거를 저는 다르잖아요. 저는.
똑같아요?
예. 저는 항상 우리 최장군도 알지만 스승으로서 존경받고 싶은 마음이 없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존경의 의식 절차가 없었어요.
아, 근데 이제 표현하는 방식에 있어서 과거에 제 기억을 돌이켜보면 이제 교수님들이 한자리에 계셔서 우리가 뭔가 이렇게 celebration을 좀 해드리고 뭐 이렇게 꽃다발도 전하고 지금 아예 없잖아요.
네. 그런 거 없어요, 지금. 아예.
예전에는 조금 있었지 않았습니까?
예, 아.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철학과가 가장 먼저 그런 게 없어지는 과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뭐 경험이, 학생들이 막 그런 걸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스승의 날을 기념해서 어디 뭐 카페 와라, 또 그날 뭐 하겠다 이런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는데 가본 적은 없어요, 저는.
예. 근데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
예, 예.
아.
그런 쪽 취향이 아니에요.
그런 쪽 취향 아니다.
예, 예.
예.
스승의 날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스승의 날이라고 하는 게 가치가 있어야 되잖아요. 스승이라고 하는 게 예전에는 그러니까 특별히 존경받고 존중받는 뭐 어떤 자리잖아요. 그랬으니까 그랬는데 지금은 일종의 스승이라고 하는 것이 인격적으로 더 다른 사람보다 학생보다 더 높은 수준에 있다든가 이렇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네네.
그냥 기능적 분화하고 학생과 선생 간에는, 그 학생과 예를 들면 교수 간에는 하는 일의 차이만 있는 거지 인격적 차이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기능적 분화이다. 예. 동등하다.
예.
예.
그래서 뭐 그런 의식 절차가 필요하다. 그냥 같이 식사하면서 뭐 또는 같이 뭐 차 한잔 하면서 얘기할 수는 있겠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의식의 절차를 상관 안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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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도 수준이면 괜찮은데 그것도 자연스러워야 되고 뭔가 누군가 기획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예.
가능한 편안하게.
인위성이 들어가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만나는 건 가능하지만 그 이상으로 의미 부여를 한다든지 상하관계에 의해서 어쩔 수 없는 분위기에 의해서 한다든지 이런 건 아니다.
예, 예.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초중등 과정에서는 그런 의식과 의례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서로 상의하면서 할 수는 있죠. 초중등 과정에서는.
예.
왜냐하면 초중등 과정에서는 의식과 의례에 대해서 너무 무가치하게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예.
나름대로 그거에 대해서 학교가 갖고 있는 전통이 있을 거예요. 그걸 반성적으로 생각해보면서 성찰적으로 뭔가 해보는 건 좋죠. 그러나 대학생이 됐으면 이미 성인들이잖아요.
예.
그러면 그 의식과 의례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파괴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죠.
아. 그래서 이렇게 경조사를 안 가신다고요?
<laughs> 지금 당황했어요, 표정이.
<laughs> 갑자기 훅 들어오네. 예.
박구용 교수 표정이 당황했어요.
<laughs> 예, 예, 네, 가능하면 안 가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고 가려고 노력하지만, 예, 네, 네, 잘 제가 좀 미흡해서.
예. <laughs> 예. <laughs>
<laughs>
굉장히 지금 훅 들어갔더니 정치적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발언을.
아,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예를 들어서 결혼식을 할 때 모르는 사람이 오는 것은 맞나? 하는 생각하거든요. 축하는 이제 전통적인 가족 단위에서 무조건 이루어지는 축하가 아니라 모르는 사람까지 축하하는 것은 우리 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게 문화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의례와 의식을 다시 쓸 때가 됐다.
의례와 의식을 다시 쓸 때가 됐다.
지금은 너무 상품화됐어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결혼식이 행사 같아요.
예.
그리고 거래 같고 행사이고 거래이고 그래서 뭔가 이게 우리 전통하고도 관계없어요.
예. 근데 이제 보통 이런 생각 다들 하거든요.
음,
아, 이제 내가 얼마 냈으니까 다음번에 가서 얼마 뭐 내고 뭐 거기 식대가 얼마니까 얼마고 이런 계산들을 아마 다 할 거예요.
음, 네, 네,
근데 그 철학과 신념을 지키면서 사는 경우는 많지 않거든요.
네. 어렵죠.
근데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혹시 결혼을 준비하는 부모님이 아니라 본 당사자라면 부모님들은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이 있고 투자한 게 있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예.
쉽지 않은데 본인 자신이 생각해야 돼요. 본인 자신이.
예.
그러니까 내가 누구한테 축하받고 싶은가? 어떤 방식으로 축하받고 싶은가? 이럴 수 있죠. 내가 결혼을 해요. 필요한 물건들이 있어. 이 차에 내 친구들이 이런 걸 사줬으면 좋겠어. 그럼 리스트해서 친구들한테 너 뭐 사줄래? 받을 수 있죠. 그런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예.
그런데 누군지도 모르고 얼굴 한 번도 본지 않은 아버지 친구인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근데 그분들까지 와서 이 의식을 누구를 위한 거냐.
예. 예, 누구를 위한 거지 이거? 예.
그럴 수 있어요.
누구를 위한 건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충분히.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 덧붙여서 교수님이 남의 그 불행의 시작을 <laughs> 결혼은 행복 끝 불행의 시작이다. 그 불행을 축하하는 것은 양심에 찔린다. <laughs> 이 이야기는 안 하시더라고요, 지금.
<laughs> 아, 예.
예. 너무 제가 적나라하게 얘기했네.
진실은 잔인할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철학자가 진실을 말할 때 항상 조심해야 돼요.
<laughs> 진실은 잔인할 수 있다.
예, 잔인할 수 있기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자제해야죠.
조심해야 된다. 그래요. 그러면은 이 교수님은 어떻습니까? 7024번님. 교수님, 저 전남대 철학과 졸업생이에요.
어허.
제 취향은 김상봉 교수님입니다.
어.
갑자기 김상봉 교수님 보고 싶네요.
예.
라고 문자 주셨어요.
찾아가세요. <laughs>
<laughs> 보니까 이분이 명예교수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계속 계시는.
예, 예. 곧 명예교수 되시겠죠. <laughs>
아, 이렇게 쿨하게.
아, 예, 찾아가셔야죠. 예, 예.
찾아가시라. 그래요. 이분도 이렇게 진실에 대해서 잔인하게 얘기해 주시는 스타일의 교수님이십니까?
누구보다.
누구보다?
<laughs>
<laughs> 아, 누구보다. 근데 교수님들끼리의 그 철학과 교수님, 근데 교수들의 세계가 약간 1인 자영업자 같아서 교수들끼리도 별로 교류가 이렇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 느낌에는.
네. 그렇죠. 왜냐하면 교류 안 하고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아.
그러니까 교수들의 삶은 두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연구와 교육인데, 연구와 교육.
예.
어떤 분들은 이제 하나를 약간 더 중심으로 두신 분이 있죠.
예, 연구 중심, 교육 중심.
연구 중심 또는 교육 중심. 그런데 연구는 학문 분야에 따라 차이가 있어요.
예.
다른 학문하고 달리 인문학 분야는 누구의 도움을 받기가 어려워요.
어차피 내 사고 체계를 갖고 하는 걸, 뭐 실험실 연구가 아니니까.
예, 내 안에서 하는 거니까. 그렇죠. 예, 누군가 협업하기가 쉽지 않아요.
예. 예.
물론 요즘엔 협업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문학도.
예.
지금 인문학자들도 지금은 다른 분야하고 융복합을 할 수 없다? 그러면 앞으로 연구력이 현격하게 떨어지게 돼요.
그 지점 되게 중요해요.
예.
융복합 연구에 있어서 인문학이 기초를 탄탄하게 다져줘야 사실은 거기서부터 논의가 출발돼야 진짜 연구다운 연구로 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네. 예. 그렇죠. 제가 작년에 그런 연구를 수행 계획서를 싹 싸다가 이제 안 된 경우 하나 있는데, 예를 들자면 우리 저 정신과 의사들이 이제 예를 들자면 그 온라인상에서 정신 상담 치료를 해주는 거예요.
예. 네네네네. 네.
그런데 온라인상의 상담 치료를 할 때 필요한, 예를 들자면 미술 치료한다고 쳐봐요. 그림을.
예.
그럼 어떤 그림을 이 상황에 그에게 매체 삼을 것인가. 그럴 때 결정할 수 있는 건 의대 교수는 못 하잖아요.
못하죠.
그럼 누가 해야 돼요? 저처럼 미학하는 사람. 예술하는 사람도 못 할 수 있거든요.
예예.
미학하는 사람이 참 미학을 하면서 심리학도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이 같이 협업을 해야 되죠.
네.
그래야 더 효과가 좋겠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자면 그런 연구도 할 수 있고요.
예.
다양해요.
맞아요.
예.
그래서 아무튼.
근데 교수는 그렇게 이제, 그런데 교수는 어쨌든 그래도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보내요. 대부분의 시간은.
예.
그리고 대부분의 시간은 다른 사람 앞에서 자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있다가 자기 얘기만 하고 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스타일이? 상태가 안 좋다고 봐야 되겠죠? <laughs> 강제로라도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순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아.
사람들은.
예.
그래서 저부터 보도 남의 얘기를 들어야 되는 순간이 적지 않아요.
음.
거의 없어요.
음.
어디든지 가면 저한테 얘기를 하라 하거든요.
예.
그래서 상태가 좋을 리가 있나요?
안 좋죠.
안 좋죠.
그래서 그 안 좋은 상태 여러분 목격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예. <laughs>
<laughs> 그나마 이분이 최장군에 나와서 최장군의 쓸데없는 소리라도 들어야 아, 세상에 저런 사람도 존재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예를 들자면 그러면 책만 보다 보면 어떤 성향이 생기냐. 세계 최고의 지성들, 인류 지성사의 최고의 지성들하고만 대화하잖아요.
예.
그 사람들 얘기만 듣잖아요.
예.
그러니까 착각하게 되죠.
그렇죠.
자기도 그런가 하고.
자기도 그런가에 더불어서 다른 사람도 이 정도는 될 것이다 까지 투영되면 진짜 심각한 거거든요.
예. 예, 착각하죠.
그거.
아주 심각한 거죠.
예.
그래서 사회적 그 관계가 많아져야 돼요. 교수들도. 억지로라도.
억지로라도.
예, 저는 예를 들면 광주 시민자유대학에 가잖아요.
예.
저는 광주 시민자유대학에 와서 강의하시는 분들의 강의를 들어요. 예, 일주일에 한 번씩.
예.
그렇게 저를 상태를 좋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시민자유대학에 참여해 주시는 수강생분들이랑도 교류를 많이 하시니까 그 지점도 좋고, 저는 이제 네시상륙작전 최장군입니다를 하면서 교수님이 아, 이 방송을 이렇게 불특정 다수의 다양한 분들이 들을 수 있고 이런 제가 문자 소개해드리고 이런 것들도 다 진짜 실제로 오는 이야기와 궁금증과 의견들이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그렇죠. 네네. 음. 음. 네네. 그렇죠.
그런 역의 감정을 교수님도 좀 느끼시는 게 중요하다.
그렇죠. 네. 그 도움이 되죠. 그러니까 교수들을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교수 사회는 폐쇄적이고 그래서 정신분석학적으로 보면 대부분의 분들이 상태가 좋은 건 아니에요.
예.
<laughs> 그렇죠.
진실은 잔인하다.
진실은 잔인한 겁니다. 예.
예, 그 이야기 해주셨고.
노력해야죠, 교수님들도.
예. 7024번님은 김상봉 교수님한테 꼭 한번 찾아가 주시고요.
네.
8649번님이 교수님의 강의를 들을수록 제 삶을 뒤돌아보게 되는데 20대 때 교수님 얘기 들으면서 성장을 했다면 더 좋았을 걸. 이제 은퇴할 나이인데 점점점 주셨어요. 이제 은퇴하시고 광주 시민자유대학에 가시면 어떨까?
네, 그렇죠. 늦지 않았어요.
예. 늦지 않았다.
예. 지금은 흔한 말대로, 그러니까 내가 나이를 먹고 늙어서 어떤 걸 못 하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 자체가 늙은 거예요. 언제든지 지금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
지금 가장 연세가 많으신 분 수강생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70대?
70대.
예, 70대 계시죠. 그런데 신기한 게 있어요. 70대에 됐을 때 생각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없냐에 중요해요.
그래도 거기까지 가실 정도면 생각을 바꿀 의지가 있기 아닌 경우도 있어요.
아닌 경우도 많죠. 자기 생각을 확인하고 싶어서, 확증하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도 있죠.
아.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이제 많이 만나보면 나이가 어리냐 많냐는 안 중요해요. 뭐가 중요하냐면 자기를 변화시킬 수 있냐 없냐. 자기가 감당하기 어려운 어떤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냐 없냐, 만날 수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한 거죠.
예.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진리 앞에 자기를 내려놔야죠.
그럼 이제 그 이야기를 지난 시간에 초자아와 자아와 이드의 개념과 욕망이란 것을 얽어서 우리가 얘기를 해볼게요.
그렇죠. 네. 음, 음, 네.
지난 시간에 이제 욕망은 없는 걸 있게 하고 싶은 의지 혹은 있는 걸 없게 하고 싶은 의지라고 설명해 주셨고, 계속 욕망할 수, 그러니까 요구할 수 있는 욕망 그리고 요구할 수 없는 욕망 이렇게 좀 나눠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음. 음. 네네.
이제 그거에 이어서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을까요? 이 얘기까지 하다 말았거든요.
네. 욕망, 예.
사회적 욕망.
욕망이 어떻게 생기는 거지?
예.
하는 거예요.
욕망이 어떻게 생기는 것일까?
예, 예. 그러니까 욕망의 주체가 뭐냐 하는 거죠.
예.
욕망의 주체가 뭐냐. 아까 우리가 그 기초적인 이드에서 발현되는 그런 걸 말고, 예.
예. 이드에서 발현되는 아, 더 자고 싶으니까 자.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말고.
네네. 예를 들자면, 아, 나 저 핸드폰 갖고 싶어. 나 저 이어폰 갖고 싶어. 이런 게 있잖아요. 나 저 시계 갖고 싶어.
예.
나도, 나 저도 저런 거 하고 싶어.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건 어떻게 생겨나는 거지? 하는 거죠.
어떻게 생겨나는 것이냐.
나는 왜, 아, 저 여인의 사랑을, 저 여인을 사랑하고 싶어. 저 여인을 사랑한다는 말은 저 여인이 나를 사랑하기를 욕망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쌍방간의 감정을 누리고 싶은 거죠.
그건 뭐냐? 왜 생기냐 이거죠.
제가 봤을 때는 결핍에서 출발하는 게 아닐까.
그거 우리 가장 오래된 말이 견물생심이란 말이 있잖아요.
견물생심.
견물생심. 그거 무슨 뜻이죠?
보고 있으니까 갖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아, 보고 보니까 견물생심. 그러니까 이것은 욕망의 주체가 뭐라는 거죠? 물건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있기 때문에 생기는 마음이니까.
예, 그렇죠.
그게 없었다면 안 생길 수도 있는 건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물건이 나에게 욕망을 일으켰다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그 여인이, 그 남자가 나에게 욕망을 했다고 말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전통적인 궁정풍 사랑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궁정풍 사랑?
궁정풍 사랑 들어봤을 리가요.
예, 예, 들어봤을 리가요.
예. <laughs>
<laughs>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 사람을 이상화시키는 사람이 있어요. 막 극대화시키는 거죠.
아. 그 사람의 존재를 그 사람의 실제 내재하고 있는 가치보다 더 평가를 좋게 해서.
예, 천사다, 막, 예, 예. 그러니까 막 극단적으로 천사화시키는 거죠.
음.
천사화시켜서 자기는 헌신하고 자기를 막 던지죠.
음. 음.
이게 이제 그 견물생심에 이걸 인격적으로 바꿨을 때 극단화된 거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아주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는데 저 사람은 마치 화장실도 안 가는 사람처럼 이상화시키는 거죠.
신격화.
신격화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여신으로 만드는 거죠. 예를 들어 남자 같으면.
그게 궁정풍 사랑입니까?
예, 예, 예전에 그러니까 남자들이 기사들이 그리고 마치 그 여성이 나를 사랑하지 않더라도
기사도들이. 음.
신격화시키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그 좌절, 그 아픔을 막 문학적으로 표현하고 이러는 거죠.
아, 사랑.
예.
<laughs> 여러분, 최장군한테 그렇게 빠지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제가 말씀드려봅니다.
그건 좋지 않은 거예요.
좋지 않은 거라고 지금 얘기해 주셨어요.
예, 예, 예. 한때 하나의 양식이긴 하지만, 사랑의 양식이긴 하지만 지금은 그런 건 아픈 거예요, 그냥.
예. 네. 음. 아, 아픈 거다.
예. <laughs> 그러니까 견물생심이란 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백화점에 갔어요.
아, 예. 예. 네.
그 물건을 사고 싶은 게 정말로 이 물건이 나한테 손짓을 하는 걸까?
음.
여러분 물건이 여러분의 손짓한 거 느끼십니까?
저는 그런 거는 없어서 개인적으로는 그 뭐 백화점에 가서 뭘 막 미친 듯이 홀려 갖고 사고 이런 적은 거의 없긴 해요.
예, 개인적으로는. 예. 그런 사람은 많죠, 근데.
근데 예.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백화점에 안 가고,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통해서 물건을 살 수가 있잖아요.
예. 네네.
그러면 그거 한번 빠지면 헤어나기 어렵거든요.
음. 어. 쇼핑.
예, 쇼핑.
예.
그 중독이라 하잖아요.
네.
그 중독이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본인의 가게를 망칠 수 있는 수준까지 가거든요.
예.
그건 아까 말한 대로 견물생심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그런 경향이 있게 하는 거죠.
음. 예.
그럼 진짜 그게 견물생심입니까? 그 물건이 그럴까?
그게 진짜 아, 그 물 예.
하는 거에 대해 조금 따져볼까 하는데 여기서 한 명의 유명한 학자죠.
어. 음. 누구요?
르네 지라르라고 들어봤어요. <laughs>
<laughs> 아, 잠깐만요. <laughs> 아니, 교수님, 욕한 거 아니잖아요, 지금.
아니에요. 지랄이 아니고요. 지라르.
<laughs> 지라르. 발음 잘해야 돼.
예. 예.
이거 full name 알아야 되잖아요.
예, 르네 지라르.
르네 지라르.
<laughs>
<laughs> 르네 지라르.
네, 르네 지라르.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
<laughs> 네, 프랑스 출신의 미국 교수예요.
프랑스? 프랑스. 르네 지라르.
예, 르네 지라르.
<laughs> 아, 웃겨.
이분이 이제 문학평론계에서는 아주 유명하고 굉장히 중요한 분이고 글이 아주 어려워요, 조금.
네. 음. 예.
그 대표적인 책으로는 낭만적 거짓과 소설적 진실이라는 책이 있어요.
음. 낭만적 거짓과 소설적 진실.
소설적 진실. 우리가 보기에는 반대잖아요. 그러니까 네, 예, 소설이 거짓말이잖아요.
낭만적 소설과 소설적 거짓. 그렇죠. 허구의 세계.
예, 낭만이랑 뭐라고 그랬죠?
낭만이랑 경계까지 가보는 그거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낭만.
낭만!
<laughs> 로맨틱.
로맨틱!
그거 뭐예요?
경계선.
예, 예.
이거 아니면 죽음. 잔인한 거.
뭔가 잘못 배웠어.
아니, 배웠는데.
<laughs> 그러니까 낭만은 그 뿌리가 자연이거든요.
<laughs> 교수님한테 배웠다고요. 갑자기 물어보니까. 예. 자연.
자연. 그렇죠?
자연. 그쵸.
그러니까 문화가 아니라 반문명.
예. 예.
그러니까 우산 비 오는데 예, 너무 많이 가지 마요.
예. 야만의 시대.
<laughs> 천천히.
<laughs>
<laughs> 우산, 비가 올 때 우산을 안 쓰고 비를 맞는 거잖아요.
네. 음. 음.
그게 낭만이란 말이에요.
예.
그게 더 진실하게 보이잖아요.
네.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렇지 않다.
거짓말이라는 거지.
아, 거짓말이다, 그게.
그게 낭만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처럼 사실은 거짓이 없다는 거지.
아.
예. 그리고 소설이야말로 허구처럼 보이지만 그 진실을 보여준다는 거지.
그러면 이게 이 책의 내용이 그 한 줄로 요약되는 겁니까?
아, 아니죠. 좀 들어가야죠, 이제.
네, 들어.
<laughs> 욕망의 구조가 삼각형이라는 거예요.
네.
삼각형.
네.
그러니까 나는 이 물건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내 친구가 가지고 있거나 내 친구가 좋아하기 때문에 좋아한다는 거죠.
타인에 의해서 내 욕망이
예. 그러니까 여기 욕망의 대상이 있어요.
예.
나하고 직접 연결된 것 같지만 친구라고 하는 옆에가 한 각이 더 있는 거예요. 삼각형. 그러니까 나와 친구와 이 욕망의 대상이. 그러니까 이해했죠.
네.
그러니까 친구가 욕망하니까 욕망한다는 거죠.
만약에 그 친구가 그 여자를 혹은 그 남자를 연인으로 두고 있지 않았다면 사실 안 생기는 마음일 수 있는데 내 주변에 있는 누군가가 그 혹은 그녀와 관계를 맺고 있는 거를 보는 순간 욕망이 생기기 시작한다.
음, 음, 그렇죠. 음, 네, 그렇죠.
그게 욕망의 삼각형 이론이다.
그렇죠. 예. 예를 들어서 최장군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 친구인데 친구가 어떤 옷을 입었어요. 그때부터 내가 이 옷에 대한 욕망이 생긴다는 거죠.
그게 욕망의 삼각형 이론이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욕망이 과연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르네 지라르는 <laughs> 욕망의 삼각형 이론을 통해서 욕망을 규정했다.
네. <laughs> 네. 예. 음흠.
설명했다.
설명하는데 이제 그 다음이 중요해요.
예.
그 욕망의 삼각형이 좀 크면, 너무 크면 어떻게 돼요? 너무 멀어. 욕망 대상이.
그렇죠.
예를 들자면 그 친구도 나하고 내가 도달할 수 없는 친구고 그 친구가 사랑하는 여인도 내가 도달할 수 없는 위치에 있어.
예.
그러면 현실화되기 힘들어.
현실화되기 힘들어. 예.
그러면 나한테 허망한 욕망이잖아요.
그치.
허망하죠. 그런데 이 허망한 욕망을 갖는다는 것도 문제죠. 아까 궁정풍 사랑처럼 헛된 짓이잖아요.
예. 예.
이보다 더 위험한 게 있다는 거지. 예, 우리가 인간한테는 어떤 게 행복한 상태냐면요.
죠? 음.
어떤 게 행복한 상태냐면 내가 원하는, 내가 욕망하는 게 어느 정도 거리에?
음.
어느 정도 거리에 있는 게 가장 좋을까요? 내가 욕망하는 게 손에 달라 말라 하는 거리죠.
음. 음. 아.
그러니까 내가 언제 가장 행복해요? 내가 사랑하는 저 여인이 사랑이 실은 될 듯 말 듯 그 경계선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죠.
아. 그 썸을 타고 뭔가 될 듯 안 될 듯 밀당하고 막 이게 그런 시점이 가장 행복하다.
막 그렇죠. 네, 예. 그게 가장 행복하죠. 예, 거리, 적절한 거리.
거리.
너무 멀리 있으면 무기력하죠.
적절한 거리. 그렇죠.
그런데 이보다 더 위험한 건 너무 가까이 있다는 거예요.
욕망의 삼각형이 너무 가까이 있을 때.
예. 밀착돼 있는 거예요. 가까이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자면 백화점이 100m 안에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더군다나 더 문제는 100m 안에 있을 뿐만 아니라 가서 언제든지 살 수 있는 돈이 나한테 있어요.
아.
행복할 것 같아요?
잠깐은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예. 그런데 바로 이게 모든 불안의 원천이라는 거죠.
불안의 원천이다.
그렇죠. 르네 지라르에 의하면. 그러니까 너무 가까이 있으면 사람은 행복이라는 걸 못 느껴요.
음. 음.
그리고 항구적인 불안 상태에 빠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백화점에 막 가서 가야 돼요.
네.
쉽게 말하면 쇼핑 중독이 되는 거예요.
백화점에 갑자기 문을 닫았어. 그럼 너무 불안한 거야.
너무 불안한 거지.
나 가서 사야 되는데.
예, 예. 그러니까 그걸 이용하는 게 우리 쇼핑몰이에요. 너무 가까이서 둬주고 계속 손짓하는 거죠.
예.
그리고 실제로 대부분 사람들한테 그 극단적으로 그걸 만들어서 지금 하는 게 1,000원짜리 샵 또는 유명한 거 있잖아요.
아, 다이땡.
그렇죠. 다이땡 이런 게 쉽게 말하자면 예전에는 접근할 수 없었던 걸 너무 쉽게 접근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쉽게 접근해서 우리 방 안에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것들을 너무 적은 값으로 너무 쉽게 도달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예. 그래서 우리가 일상 용어로 개미지옥이란 표현을 쓰거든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게 르네 지라르가 말하는 삼각형, 욕망의 삼각형 이론이에요.
그게 맞닿아 있다.
우리가 너무 가까이 있는 거예요.
아.
언제든지. 그러니까 행복을 느낄 수가 없는 거죠.
없다. 충족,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손에 닿을락 말락 하는 거리에 있으면 의지도 생기고 그게 조금 충족이 되면 거기에서 행복감이 오는데 너무 가까이 있어서 언제든지 이거를 내가 느낄 수 있는데 충족이 안 돼.
네. 그렇죠. 그렇죠.
계속 뭔가 모함해서 뭔가 생겨나.
예.
갖고 싶고 누리고 싶고.
예. 거기서 쇼핑 중독이 생긴 경우도 문제인데 이제 언제나 어디서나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선택 자체를 못하는 것도 병이에요.
아, 아예.
아예 두 가지 극단적인 형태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걸 남녀 사랑의 문제로 풀이한 사람이 에바 일루즈라는 사람이 있어요. 사회학자가 있어요.
에바 일루즈.
예, 여성 사회학자죠.
예.
왜 우리는 더 이상 사랑하지 못하는가?
그 이야기 다음 주에 나눠봐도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에바 일루즈가 뭐라 그랬다고요? 왜 우리는
예, 우리는 사랑할 수 없는가? 사랑은 왜 아픈가?
진실은 잔인하다. 왜 우리는 사랑할 수 없는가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주에 이어서 나눠보는 걸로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교수님 오늘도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요?
네, 르네 지라르 같았어요.
예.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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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어마한 사람이에요, 이분이.
<laughs> 유명한 사람이라고 하니까 칭찬이지 않습니까? 예, 르네 지라르 같은 <laughs> 우리 박구용 교수님과는 다음 주에 만나뵐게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고맙습니다.